AMD 미니 PC 게이머 라이젠 구 육구공공 HX 팔 코어 이엑스디디알오 이엑스엘에이엔 이 점 오 G NVMe USB four 윈도우 십일 데스크탑 미니 사무실 가정용 컴퓨터 와이파이 식스 이 육팔공공 에이치 삼십일만 육천이백 원 사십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AMD 미니 PC 게이머 라이젠 구 육구공공 HX 팔 코어 이엑스디디알오 이엑스엘에이엔 이 점 오 G NVMe USB four 윈도우 십일 데스크탑 미니 사무실 가정용 컴퓨터 와이파이 식스 이 육팔공공 에이치 삼십일만 육천이백 원 사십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AMD 미니 PC 게이머 라이젠 구 육구공공 HX 팔 코어 이엑스디디알오 이엑스엘에이엔 이 점 오 G NVMe USB four 윈도우 십일 데스크탑 미니 사무실 가정용 컴퓨터 와이파이 식스 이 육팔공공 에이치 삼십일만 육천이백 원 사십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